음. 가보자고. 볶음국수를 볶을 철판을 준비했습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넓은 거예요. 여길 clay로 어떻게 다 채우나 약간 자신이 없어져서 집으로 가서 레퍼런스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아, 혹시 이 영화를 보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간략히 설명하자면,
소스의 달인 볶음국수를 먹으러 갈 거예요.
얘들아, 부탁이 있어. 너희들 음식 대축제에 간다며? 이거 달인 아저씨의 볶음국수 소스야. 이게 있으면 전설의 볶음국수를 만들 수 있어. 달인 아저씨한테 전해주겠니?
그리하여 짱구와 친구들이 전설의 소스가 든 자기 몸통만한 항아리를 등에 이고 고난과 역경을 거쳐 축제장으로 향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재료를 볶았으니까 전설의 소스가 필요하겠네요. 은밀하게 공수해온 공산품. 기업 연구진들의 피땀 눈물이 녹아든 소스죠. 계란 노른자랑 생강도 얹어줬습니다. 참고용 사진 열심히 찍어주고, 음, 역시 전설의 소스. 이제 진짜 clay로 재료를 준비해보죠. 영상으론 티가 잘 안 나지만 세 가지 톤으로 그라데이션을 내준 미래의 양배추입니다. 이제 제가 굳이 언급하지 않아도 여러분은 다 아시죠? 반투명 clay를 섞어 넣어서 구우면은 더 리얼해지고 어쩌고 저쩌고 그거요. 이제 여러분도 솔직히 전문가입니다. 잎맥을 붙이고 다듬어 줄게요. 이게 지금 꼭 양배추와 상추를 잘못 합성한 것처럼 생겼지만 어차피 조각으로 잘랐을 거기 때문에 전체적인 모양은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은박지를 덮어서 양상추의 굴곡을 만들어줍니다. 평소처럼 질감을 낸다는 느낌보다는 큼직한 주름을 만들어준다는 느낌이 더 맞을 것 같네요. 다 되었으면 은박지와 분리해주는데 벌레가 먹었네요. 조각을 내주고 조금 더 모양을 잡아줬습니다. 그 다음 핵심 재료, 돼지고기. 전 오늘 생돼지고기보다는 좀 더 핑크빛의 베이컨 느낌으로 만들어봤어요. 제가 하울정식에서 베이컨을 만든 게 이 년 전이네요. 과연 몽씨는 이 년간 얼마나 발전했을까요? 여러분이 판단해주세요. 언제나처럼 은박지로 질감을 내주는데요. 아까 실제로 만든 그 볶음국수 사진에 베이컨을 관찰해보니까 생각보다 고기의 결이 거칠게 살아있더라고요. 은박지 끝을 날렵하게 만들어서 이 날 부분으로 좀 더 선명한 결을 표현해줬어요. 비계와 살코기 부분의 경계도 좀 신경을 써봅니다. 이렇게 세 장이 준비됐어요. 영화에서처럼 이 스텐 뒤집개를 세워서 잘라야 되는데 아쉽게나마 플라스틱 스패츌러로 잘라봅니다. 노래가 들리는 것 같은 건 여러분의 착각일 거예요. 당근도 썰어줍니다. 전 사실 익힌 당근의 팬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확실히 당근이 음식에 예쁜 색을 더해준다는 것만큼은 인정할 수밖에 없네요. 감칠맛의 필수인 양파도 만들어줍니다. 끝부분을 손가락으로 좀 더 자연스럽게 다듬어줬어요. 숙주도 만듭니다. 예전 마라탕 영상에서 제가 만든 이 숙주를 보시고 저건 숙주가 아니고 콩나물이다 라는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이 계셨었는데요. 이게 가만 보니까 제가 진짜 콩나물 대가리를 만들었더라고요. 여러분, 콩나물은 대두에서 난 싹, 숙주는 녹두에서 난 싹입니다. 녹두는 훨씬 조그맣죠? 결론은 이번 숙주는 대가리를 생략했다, 뭐 대충 그런 겁니다. 자, 이제 면을 뽑겠습니다. 새 압출기를 샀어요. 전에 쓰던 저렴한 클레이 압출기가 알 수 없는 이유로 명을 다해가지고 좀 더 비싼 놈으로 사봤습니다. 이 클레이, 얘가 이번 작품에서 제 손목을 가장 혹사시킨 극악무도한 놈입니다. 오븐에 구웠을 때 이 정도. 적당히 소스를 머금고 있고 또 적당히 좀 투명한 색을 만들기 위해서 닳도록 반죽기를 돌렸거든요. 이젠 이 압출기를 닳도록 돌릴 차례입니다.
대충 봐도 이 인분 정도는 나온 것 같네요. 이렇게 재료가 준비됐습니다. 세팅해봅니다. 세팅은 손이 많이 가지만 점점 음식의 형태를 갖춰가는 과정이라서 개인적으로 좋아해요. 재밌거든요. 어? 도라에몽 빵? 로얄 황태자가 또 쫓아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얼른 면으로 덮어서 숨겨야겠어요. 세팅을 할 때는 만든 재료를 단순히 눕혀서 배치하기보다는 이 밑에는 지금 도라에몽 빵이 아니라 볶음국수가 있다 하고 생각을 하고 작게 자른 재료를 살짝 세워서 붙이고 경계면을 다른 재료로 이렇게 잘 가려주면 좋습니다. 더 자연스럽기도 하고 무엇보다 더 적은 재료로 더 넓은 면적을 채울 수 있어요. 틈새도 잘 채워주고요. 면발을 둥글게 말아서 꼬불꼬불 엉켜있는 느낌을 살려줬어요. 계란 노른자는 플라스틱 클레이로 미리 만들어놨는데요. 좀 더 쏙 들어갈 수 있는 자리를 마련을 해줄게요. 주변에 면발을 살짝 더 둘러주고 중앙은 그냥 비워줬습니다. 아주 안정감 있네요. 자, 이건 또 무슨 재료일까요? 베이지색 바탕에 까만 무늬가 있는 짱구. 영화에서 머리에 두건을 쓰고 볶음국수를 만드는 짱구가 너무 귀여워서 만들어주기로 했습니다. 초롱초롱한 눈으로 만들어주고 한번 굳혀줄 거예요. 짠! 짱구가 갑자기 탔죠? 영상으로 보니 이 차이가 바로 보이는데 현장에서 하루 건너서 작업을 하던 저는 이 변화를 바로 눈치채지 못했어요. 그리곤 계속 얘 왜 이렇게 못생겨졌지? 의문을 가진 채로 이렇게 옷까지 다 입혔다가 알게 됐죠. 아, 얼굴색 만들 때 반투명 컬러가 잘못 섞여 들어갔구나. 그래서 안색을 좀 밝혀주기로 했습니다. 유치원생이라고 하기에는 얼굴이 너무 세상에 찌든 흑빛이에요. 클레이를 걷어서 매끄럽게 정리해줬습니다.
다시 세상의 풍파를 씻어낸 짱구입니다. 자, 이제 짱구의 귀여움을 업시켜줄 소품을 만듭니다. 얇은 알루미늄 판을 잘라서 스탠 뒤집개를 만들게요. 주먹에 엄지 붙여주고 귀여운 신발도 신겨서 붙여줍니다. 발그레한 볼도 표현해줬어요. 소스 항아리도 만들어 볼게요. 이게 전설의 소스가 들은 참 귀중한 항아리인데 어쩌다가 가장 믿음이 안 가는 그 짱구와 친구들 손에 맡겨져가지고 온갖 고충을 겪고 또 용케 살아남은 사실상 영화의 주인공인 끈질긴 생명력의 항아리입니다. 이게 축제장까지의 여정을 거치면서 그래도 약간의 영광의 상처 정도는 생기지 않았을까요? 살짝 흠이 난 항아리의 모습으로 만들어졌어요. 짱구가 들어갈 자리를 봐주고 그 자리에 구멍을 뚫어 놓을게요. 아, 그리고 초생강을 깜빡했더라고요. 채 썬 상태로 올려줄게요. 그리고 드디어 부어주겠습니다. 반투명 클레이가 어쩌고 색 차이 확실하죠? 아크릴 물감으로 누른색을 살짝 더해주면서 좀 더 가까이서 볼까요? 이번에 이 베이컨의 질감이 꽤 마음에 들게 나왔습니다. 야채도 그을린 표현을 해주고 레진 소스를 발라줄게요. 사실 이미 재료를 만들 때부터 소스를 어느 정도 머금은 색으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옅은 색의 레진으로 광택을 얻는다는 느낌으로 발라줬어요. 파래가루를 살짝 뿌려주고 준비해둔 계란 노른자도 올려야겠죠? 레진을 도톰하게 얹어줬습니다.
팬에 넣고 짱구를 정해둔 위치에 꼽아주면 엄청 맛있는 달인의 볶음국수 완성입니다. 몽중다과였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